석유화학 업체들도 코로나 특수를 누리면서 상반기 호실적을 달성했습니다. 하지만 하반기부터는 지금 같은 실적 호조세를 계속 이어가기 어려울 것이란 관측이 나옵니다. 김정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LG화학이 올해 2분기 2조 2,308억 원의 영업이익을 올렸습니다. 지난해 2분기보다 290% 급증했습니다. 매출은 65% 늘어난 11조 4,561억 원, 영업이익과 매출 모두 분기 최대 실적입니다.
글로벌 경기 회복에 따른 전방산업 수요 개선과 위생 소재를 포함한 친환경 제품 등 주요 제품 매출 확대되며 역대 최대 분기 매출과 수익을 기록하였습니다.
LG화학은 LG전자의 분리막 사업을 5,250억 원에 인수하기로 했습니다. 사업 포트폴리오를 강화해 세계 최대 종합 배터리 소재 회사로 도약한다는 전략입니다. 한화솔루션도 사상 최대 실적을 올렸습니다. 올해 2분기 매출은 2조 7,775억 원, 영업이익은 1년 전보다 72% 늘어난 2,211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전분기에 이어 주요 제품들의 시황 호조가 지속됨에 따라 판가 상승과 함께 스프레드가 확대되었기 때문입니다.
한화솔루션은 OLED 관련 업체를 600억 원에 인수하기로 했습니다. 석유화학 업체들의 하반기 실적은 다소 불안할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그래서 중국을 중심으로 수요 자체가 좀 약화되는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에 공급 쪽 측면에서는 물량 증가가 크게 있을 것으로 상반기보다 석유화학 업체들은 실적이 하반기에 많게는 절반 이상 정도 수준으로 감소할 수 있는 우려가.
롯데케미칼과 금호석유화학은 다음 달 2분기 실적을 발표합니다. 각각 영업이익 5천억 원과 7천억 원 이상을 기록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SBSBiz 김정연입니다.